우리의 소원 통일, 꿈에도 소원의 통일.
찬미 예수님, 2021년 올해는 파티마 성모님 발현 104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1974년부터 하 안토니오 몬시뇨르에 의해 매년 봉헌되던 평화통일 기원미사가 코로나로 인해 전 교구가 함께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모든 기도와 전례가 유튜브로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5월 4일부터 12일까지 진행되는 9일 기도를 시작으로 12일 저녁 전야제와 그리고 13일 발현 미사까지 모든 전례를 생중계하기 때문에 예전보다 더 많은 분들이 함께할 수 있는 장이 마련됩니다. 파티마의 세계 사도직이 한국에 도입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임진각에 모여서 한반도와 세계 평화를 위해 기도했던 그 열정의 불씨가 아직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살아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계획된 12일 전야제 때에는 전국의 회원들이 봉헌된 초를 밝히면서 회원들 모두가 성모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있다는 것을 알리고 무엇보다도 악의 계획에 맞선 성모님의 계획에 참여하는 성모님의 군인들이 아직도 많이 있음을 알릴 것입니다. 성모님의 군인이 우리들의 무기는 기도와 희생의 봉헌입니다. 5월 13일 성모님의 첫 발현에서 성모님은 아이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희는 너희 자신을 하느님께 바치고 하느님의 마음을 상해드린 죄의 보속과 죄인들의 회개를 위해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보내시고자 하는 고통을 기꺼이 참아 받겠느냐?
아이들은 주저하지 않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응답합니다. 가나안 혼인잔치에서도 성모님께서는 일꾼들에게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라고 부탁하시며 아들 예수님의 뜻을 이루도록 요청하신 것처럼 신앙의 위기를 살고 있는 이 시기에 우리들만이라도 기도와 희생이라는 물을 항아리에 채우는 이들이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세계의 평화와 죄인들의 회개를 위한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예수님께 기도와 희생을 가져올 이들이 필요로 합니다. 우리는 먼저 기도하면서 희생을 봉헌할 수 있는 은총을 청했으면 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희생하면 많은 이들이 부담스러워하는 경우가 있지만 희생을 한다는 그런 생각보다는 내가 사랑을 실천한다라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한다면 우리가 더 쉽게 우리의 마음을 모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희생은 억지로 하는 희생은 아닐 겁니다. 우리 각자의 위치에서 곧 아버지로서 또는 어머니로서 자녀로서 또 성직자, 수도자로서 가족과 이웃을 위해 할 수 있는 사랑을 온 마음을 다해 실천하는 것, 그것이 바로 희생이 될 것입니다. 착한 사마리아인이 되어서 이웃의 아픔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지 않는 것, 용서로서 미소로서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것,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진 임무에 최선을 다하고 무엇보다도 사랑의 마음으로 일에 임하는 것, 이러한 것들이 바로 우리가 항아리에 채울 물이 되어서 기적을 이루어낼 것입니다. 또 다른 파티마 새 목동으로 불리운 우리들이 성모님의 요청에 예라고 응답하면서 예수님과 성모님의 마음의 위로와 기쁨을 드리도록 기도와 희생을 통한 우리의 응답이 파티마의 세 목동들의 응답과 하나가 되게 해야 하겠습니다.